재현이한테는 졌어요.
네.
찌 발렸고요.
예.
제가 대회 마인드라고 해놓고 또 예능을 <laughs> 했네요. 저는 다른 사람들 다 방송하고 시끄럽게 해도 저는 마음가짐 대회 준비하는 입장이니까 저는 shut the fuck 하고 당근 shut the fuck, dinosaur shut the fuck, 에렐로기나나 shut the fuck up 씨발 조용히 하고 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칠까요?
형 알아서 하세요.
아, 알았어. 아, 저 이제 한 5개 정도 쳤을 때 또 이제 열고 예, 안 되면 또 저도 닫고.
어떻게 치실 거예요? 네. 네. 제발 제가 두 분에게 부탁드릴게요. 입을 떠들든 진작에 치든 상관없이 핑계
아, 알겠습니다.
아싸.
야, 뭘 핑계 듀오예요.
당구치기 좋은 오후 3시 꼭두 새벽도 아니고 늦지도 않고 딱 좋죠?
예.
가시죠.
가시죠.
예.
가위바위보.
저희 형님 드셨죠? 실수는 제가 말씀하셨죠.
아 그래요.
네, 이거 봐요.
한번 앉아서 전력 분석 좀 해보자. 사실 둘 다 두께 괴물 수준이에요.
인정.
조금 애매하네 이거.
와.
오늘만큼은 저도 좀 치겠습니다.
뭐 원투가 어디죠? 아 말하지 말자.
야, 야, 재현아, 질 수는 없겠다.
또 운으로 먹으려고 하네. 와 진짜.
나 리버스 일단 감수한 거 같아. 사과 나도 절대 안 해.
낙원 형 입 닫기 하는 방법 그냥 1이닝 한 15개 정도 쳐버리면 돼.
그러면 다쳐. 그러면 A급 존중할게요. 존중할게요. 그건 개인의 의견이니까.
와.
A급.
나랑만 치면은 진짜 난리법석을 피우네 이 양반들이.
미안합니다.
징거리랑 치면 절대 안 들어와요 저런 공. 뭔데?
예?
아, 공 두지게 어렵네 진짜.
와! 대회 때 상대방이 운 좋게 득점이 됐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좋은 시뮬이네.
그쵸?
승글이 오늘 예선전에 다 쓴 거 아닐까?
그런가 보다. 액땜 하시죠 형님? 액땜. 야, 아까 두껍게.
한 더!
와, 기가 막힌다.
이 대회 때요, 나와 있는 공을 못 치면 절대 못 올라갑니다. 다리? <laughs> 나와 있으면 쳐야지 공을.
와, 어려웠는데.
그리고 형실은 구정이한테 닦여서 4강 탈락했고요.
아이, 그걸 또 그 2년 동안 노홍결 돌리면 어떡합니까?
결승 문턱도 못 가봤고요.
겸손하게 치고 싶은데 겸손하고 싶지가 않다. 원쿠션을 못 치면, 원쿠션 도대체 어떻게 못 치는 거야? 아니, 공이 나와 있으면 쳐야 된다. 나와 있잖아, 공이. 나와 있으면 쳐야지.
와. 형 입 털었지? 막 다 이긴 것처럼 우네 막. 누구 옆집 똥개 똥뚜리로 하나까지 제가 대신 멘트 쳤습니다. 예? 왜 고개를 숙여?
원쿠션이 <laughs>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웽? 투쿠로 가버렸어 이거를.
예?
아, 또 방송하려고. 아, 진짜
지금 제가 딱 생각 말씀드릴게요, 선배님. 아, 뒤로 치고 싶은데 왼쪽 쳐다 오른쪽 쳐야 되나?
끄자니 자신이 없는데. 아.
어떻게 납니까?
알다. 오, 길게.
걸려서 맞고?
24개는 안 빠져요. 아, 너무 많아. 멘트에 섞이지 마라. 거기서 승리 멘트 치지 않고 집중해서 쳤으면 됐잖아.
오. 오?
타락.
와. 진짜 쉽지 않았는데.
아니, 원코를 왜 이렇게 간과하지? 그게 모든 공의 시작이고 호흡의 시작인데?
야.
아, 정말.
아무래도 게스트분들도 긴장을 하고 하면
배 나왔지 내 거. 빨리 끝나서 술이나 먹으러 갑시다. 회식이나 합시다.
와우. 재현 퀴즈로 한번.
예? 아니 진짜 나 이럴 때마다 미쳐버리겠네 진짜. 왜 그러지?
야, 손 없어? 아, 손.
우승이라 결승이라.
아, 당구가 단톡방 조용해지겠다.
이렇게 치는데 우승?
이렇게 쳐야 우승 활동 말동. 하! 제발.
8조.
와우.
아니 근데 오히려 겸손해진 계기가 돼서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오늘 그런 날이야 원래.
아무래도 이 실력으로 티하고 어떻게 이깁니까?
여기 승준이는 이응 지읒 히읗 이응 이응 미음 이런 애랑 놀아라.
딱 말씀드려도 돼요, 형?
잠깐만 이거 라까 라까 따라까 라까 라까 라까.
야.
와. <laughs> 와.
아 맞네. 와 이게 맞네.
오케이, 지금부터 집중해.
아니면
만약에 이게 안 들어가면 진짜 형 나랑 이따 칠 거지? 아 그때 원크 좀 가르쳐줄게.
야, 이거 또 안 죽고 가리는 거 봐. 와, 엄마 진짜 오늘 뭐냐.
와
아니, 대회 때 이런 상황이 나왔다.
이겨내야지.
이겨내야지.
그건 맞아. 잘 쳤다.
여기 딱 앞에서 멈춘다. 끼 하고.
Good shot. 어우 잘 쳤는데.
오, 이겨냈어.
오 잘 쳤다. 와. 야 이랬는데 천재당구 승그리가 우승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와우.
아니 승그리 우승하면은 방금 내 멘트 이거 성지로 막 성지순례 오고 그러냐 나중에?
진짜로 진짜 화환 걸게요. 진짜로.
A급! 아 진짜 한판 졌다고 존나 많아.
야 근데 많이 긁히긴 했나 보다.
아니 뭐 질 때도 있죠.
뭐 거의 울버린급으로 상처 나서 긁혔나 보다 그날.
아 이제 방송을 안 하거든요.
와우.
오.
높대. 와우.
야 이거 영상 쓸 수 있냐?
Good shot. 야 용용이도 5개는 치겠다.
아 용용이 7개 쳤어.
조용해라, 조용해. 그래.
아 조롱이 아니라 팩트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
팩트 뭐 조용이야.
야, 용용이랑 치면 그러면은 2시간 치겠네 300 놓고 치면.
아씨 말고. 아.
호 불어라 젊은 인생아.
너는 어떻게 여기서 엄대엄을 뜬 거야 쟤랑? 내가 형이랑 한번 해보자. 자, 어이. 자. <laughs> 오.
어? 야! 야, 서전트 왜 이렇게, 야, 왜 이렇게 발목이 왜 이렇게 좋아? 아, 잘 쳤다. 키스가 나서도 어.
날이 아니다. 도망가자. 너 안 되면 어떡하겠냐, 진짜.
그러니까 너는 아카자인데 왜 핸드만 싸우냐고.
야,
야, 아카자도 핸드면 바로 튀어.
이렇게 치잖아.
근데 도망갈 필요는 없어. 왜냐면은 주가 아니잖아.
야야야, 약간 불 꺼줘. 불 꺼봐. 아, 꺼. 이대로 가, 이대로.
그대로 쳐.
아, 이대로 가.
쳐.
쳐. 하나만 펴줘.
잘하네.
이 봐, 이 봐.
잘하네. 잘하네.
형 쿠션 못 뺐지 아직?
어.
당연히 못 뺐지.
어? 와. 불 꺼 쳐. 이렇게 치는 게 나아.
와, 근데 이렇게까지 저거야?
예? 예? 야, 솔직히 데드 20점 이건 진짜. 아비. 오! 지려. 와.
불러라. 불러라. 와라. 와라. 만난 그날.
나이스. 아주 스마트했다.
노란 공 치워버리면 되지 뭐.
오? 투? 됐다. 와. 아, 나 2대2 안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잠깐만. 통나무 있는데요? 에라이 씨발. 오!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수고연. 자, 나와라. 용용이 나가 있어라.
예, 형님!
뭐 승준이 오늘 조금 부진했네요. 예. 그런데 승준이는 방송했고 쟤는 예능으로 한 거잖아. 맞죠?
예.
자, 예.
그게 맞아요. 그게 맞아요.
내일 진짜 승글징글 본체 겉절이 빼고 겉에 양념 다 털어내고 진짜 알배기 배추로 맛있게 돌아올게요, 여러분.
딱 한 말씀만 드릴게요. 네. 시즌4 근데 한 명은 똥 밟습니다. <laughs> 나 걸려서 좋아하는 사람 있을 거야. 제발 승글이 걸려라. 너 만나면 나 이긴다. 딱 한 명만 캐면 내가 똥 밟게 하고 내가 그때 죽을게. 너는 딱 한 명 넌
그래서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랑 재현이랑 한번 본선 예행 연습. 사실 본선은 못 오는 친구인데 한번 볼게요. 얼마나 잘 치는지.
네? 네, 선생님.
가보시죠. 가보시죠. 예.
화이팅해요, 화이팅해요.
Let's go. 아, 상대가 무게감이 다르잖아.
당구 프리 능력 좀 볼게요. 없고요.
예? 뭐야, 왜 이렇게 미끌려?
야, 진짜 나랑 칠 때 말도 안 되는 인생 경기 친 거 봐.
야, 왜 이렇게 미끌리냐 이거? 지지 않겠다. 초이스가 지지 않겠어. 오.
역시 초고수.
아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뒷공까지.
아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형님.
나를 이긴 사내.
전혀 그 정도 아닌데요?
예?
전혀, 전혀 편안.
너무 서운한데 이거?